아, 이 점프수트는 express 제품이에요. 사이즈는 small 사이즈이고요. Regular fit입니다. 어? 아, 요 앞에서 포즈? 여기서요? 여기서 진짜에서 하시죠. 근데 김현미님이 옷을 많이 입어보셔야 돼서 너무 피곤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모델님들이 피곤하면 피곤하다고 더 이상 그만 찍으라고 하셔도 돼요. 네. 다 모델님, 다 모델님들입니다. 이제 립스틱만 면봉해서 이거랑, 아, 딴 바르신 게 있으세요?
아니, 아니요.
아니, 제가 바른 거는 어, 마른 립, 이거 마른 장미 같은 거 정도.
가져오긴 했어요. 음, 어떤 거 이거요?
네.
면봉으로 바르.
면봉, 아니, 이거는 그냥 바르셔도 돼요. 깨끗해요.
음, 음, 다음 사람 괜찮아요?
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아이가 있으시죠?
네.
네, 너무 멋지신 분이세요. 여러분, 아이가 있어도 또 결혼을 했어도 나이가 있어도 여성이 저렇게 아름답다는 거를 보여주는 분이세요. 그, 이 여성은 지구상에 한 분밖에 안 계신 분이고 본인의 모델이자 가족의 모델이자 여러 남성의 모델입니다. 어, 지금 우리 채팅창에 올라오시는 분들도 지구상에 한 번밖에 없는 분들이고요. 아름답고 그리고 선한 말을 쓰고 그리고 남을 칭찬하는 분이 되면 저렇게 아름다운 미소를 가진 여성분이 되실 수 있으세요. 어.
그래서 가르쳐 놓으니까 잘하네. 금방 따라하네.
아, 너무 멋지신데요. 네.
아, 네, 금방 따라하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케이.
잠시만요. 여러분, 이게 그 여기에 밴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요. 네. 이게 그, 네, 원래는 저렇게 해서 딱 붙어 있어요, 여러분. 음. 다이애나 비가 저런 드레스에 어, 그 큰 체격으로 입으신 적, 걸 보신 적이 있죠? 바로 저렇게 그 오프숄더를 하면서도 어, 어깨 부분에 어, 딱 붙어 있는 그, 네, 처리가 다 되어 있어요. 어, 저거는 얼마일까요? 네, 여러분, 팔십 달러 미만의 express 드레스예요. 칵테일 드레스는 어, 충분히 Express에서도 그 구입이 가능하고요.
좋아, 좋아, 좋아.
참고로 유행이 없기 때문에 하나 구매해 두시면 오랫동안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이제 많이 발전했네. 금방 발전했네.
아, 너무 예쁘시죠? 네.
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번 같은 내용인데 엉덩이 빼고 한번 이렇게.
아, 어, 제발 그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
아니, 자연스럽게 자연.
전문이에요.
어, 진짜.
어머니라도 해야 돼.
어.
전문이에요, 전문.
어, 저, 아, 전문이라니까 또 어머니라고 알아들어요.
전문이래, 전문.
아유, 정말.
아이, 제가 약간 먹어서.
자, 좋아, 좋아.
아유. 음. 님, 제가 말씀, 어, 언니, 어, 감사해요. <laughs> 네, 김현미님이랑 저랑은 인연이 없는 그냥 일반인 모델이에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누나님, 마찬가지야, 마찬가지야.
아직 꼬이지 마세요. 꼬이지 마세요. 이거는 꼬이지 마세요. 제가 해서 조금 안으로 좀 해서 다리를 조금 안으로.
아, 그래요? 네네.
아, 어색하다. 편하게 해서 그렇게, 그렇게 하고 조금 열어서. 아까 지금 했던 거. 아니, 아니.
네.
지금 했,
에 들어가시면 구매가 가능하세요. 음.
네, 좋아요. 잠깐만. 어, 좋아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유행이 없어요. 그, 그래서 그냥 해마다 꺼내서 입으셔도 되고요. 저 모자는 어, 그 헬렌 카민스키의 어, 모델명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여하튼 wide brim이에요. 그래서 wide brim 같은 경우는 저렇게 그 햇빛을 충분히 막기에도 좋고 위에 젖혀서 하기도 좋아요. 그리고 이 쇼의 진행은 모두 그 모델님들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모델님들이 옷을 더 입고 싶지 않다, 피곤하다 그러면 모든 게 모델님 의지대로 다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그냥 일반인 패션쇼니까 뭐 다 보셔도 되고 참여도 가능해요. 응. 그냥 돌아 봐주셔도 돼요. 네, 일반인 그냥 모든 여성이면 참여하는. 네, 네, 참여하시고 옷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게 한 카트만 더. 한 카트만 더. 아, 예.
오, 김현미님 감사합니다. 네. 네. 아,
턱을 좀 내리고, 턱을, 네, 그 정도, 그 정도만 좋아요.
위에 자켓은 탈보츠 제품이에요, 여러분. 네이비 컬러랑 바지랑 나왔던 제품인데 저렇게 따로따로 입으셔도 되고요. 원래는 바지와, 바지랑 같이 나왔던 제품이고 스커트도 나오는 제품이었어요. 예, 고가의 브랜드가 아니고요. 그냥 탈보츠 같은 경우는 보통 미국 가시면 그 어머니들 모시고 자녀분들이 또 많이들 가시고 하더라고요.
고개 조금 더 내리고, 느긋하게, 오케이. 살짝 웃어봐.
아, 네, 이화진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케이, 잠깐만 웃어요.
감사합니다. 음.
자, 이번에는 모두하게 십이, 육십. 팔을 조금 이렇게 돌리고, 모두하게, 그렇지. 완전히 기대고, 오케이. 자, 그대로 한번 더 갑시다. 얼굴 다 잘 보니까, 모두하게. 자, 이제 편하게 한번 웃어봅시다. 오케이. 하고 내리면서, 오케이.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이. 저 이뻐요? 이쁘죠? 네. 네. 본인한테. 네.
아, 이선덕님 감사합니다.
자, 더 돌고, 이쪽으로 살짝 건널까?
감사합니다. 아, 누나님도 감사드리고요.
늘 이렇게 하지 말고, 잘 늘 이렇게 떠서 그대로 올라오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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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그대로.
음.
더 이쁘죠? 너무 이뻐요.
배터리가 없어요. 이제 그만하셔야 될 것 같아. 저거 레이첼님도 이제 그만하시면 돼요.
아, 좋아.
아, 감추방티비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시골땡님 감사드려요. 너무 예쁘시죠? 예뻐서 옆에 안 가고 싶다. 어, 너무 멋지세요.
옷이 예뻐요. 옷이 예뻐요.
오, 옷이, 옷이 예뻐요. 네, 옷은, 어, 옷발이에요.
목발이에요.
네, 옷은 블랙하우스 화이트 마켓 드레스예요, 여러분. 그, 저런, 혹시 어떤 무대복이나 본인의 의상이 필요해서 할 때는 블랙하우스 화이트 마켓에 드레스 하면 되고요. 사이즈는 저게 X small, 투 엑스 스몰이에요.
나 간다. 나는 모르겠다. 너무 멋있어.
멋있어요? 네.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어, 블랙하우스 화이트 마켓의 드레스입니다. 음.
그대로 약간만 올라가 보실게요. 왼쪽 오른쪽으로 고개 한 번씩 합시다. 왼쪽 약간 좀 보세요. 살짝 여기서 지금 잔잔한 미소로 수줍은 듯 잔잔한 미소로 올라가고요. 그렇죠. 여기서 고개를 살짝 들면서 살짝 왼쪽
지나가셔도 돼요.
네? 아니, 그래도
지나가셔도 돼요.
사진 찍어서.
네.
겁니다. 네. 광대 상처나서 아플 거예요. 네, 조금만 참으세요. 이게 어렵게 거야.
됐나요?
음.
아, 좀 더 체감되는 걸 저기 뭐야.
여러분도 참여하세요. 김현미님은 그냥 네, 일반인 보통의 여성분이세요.
일반인.
어, 그리고 또 엄마이자 또 아내이자 어, 부모님의 에, 자녀분들이신데 이렇게 멋지게 되신 분이세요. 오, 네. 아, 네. 운동을 좋아, 잘하신대요. 아, 이 점프수트는 express 제품이에요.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이고요. 레귤러 핏입니다. 어? 아, 요 앞에서 포즈? 여기서요? 여기서 진지해서 하시죠. 근데 김현미님이 옷을 많이 입어보셔야 돼서 너무 피곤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모델님들이 피곤하면 피곤하다고 더 이상 그만 찍으라고 하셔도 돼요.
네.
다 모델님, 다 모델님들입니다. 이제 립스틱만 해서 이거는 아, 딱 바르신 게 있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제가 바른 거는 어, 마른 이거 마른 장미 같은 거.
가져오긴 했어요. 음, 어떤 거 이거요?
네.
면봉으로.
면봉 아니 요거는 그냥 바르셔도 돼요. 깨끗해요.
음, 음, 한국 사람인데 괜찮아요?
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아이가 있으시죠?
네.
네, 너무 멋지신 분이세요. 여러분, 아이가 있어도 또 결혼을 했어도 나이가 있어도 여성이 저렇게 아름답다는 거를 보여주는 분이세요. 그 이 여성은 지구상에 한 분밖에 안 계신 분이고 본인의 모델이자 가족의 모델이자 여러 남성의 모델입니다. 어, 지금 우리 채팅창에 올라오시는 분들도 지구상에 한 번밖에 없는 분들이고요. 아름답고 그리고 선한 말을 쓰고 그리고 남을 칭찬하는 분이 되면 저렇게 아름다운 미소를 가진 여성분이 되실 수 있으세요. 어.
그래서 가르쳐 놓으니까 잘하네. 금방 따라와요.
아, 너무 멋지신데요. 네.
아, 네, 금방 따라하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케이.
잠시만요. 여러분, 이게 그 여기에 밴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요. 네. 이게 그, 네, 원래는 저렇게 해서 딱 붙어 있어요, 여러분.
그대로 그대로.
음. 다이아나 비가 저런 드레스에 어, 그 큰 체격으로 입으신 적, 걸 보신 적이 있죠? 바로 저렇게 그 오프숄더를 하면서도 어, 어깨 부분에 어, 딱 붙어 있는 그, 네, 처리가 다 되어 있어요. 어, 저거는 얼마일까요? 네, 여러분, 팔십 달러 미만의 express 드레스예요. 칵테일 드레스는 어, 충분히 Express에서도 그 구입이 가능하고요.
좋아, 좋아, 좋아.
참고로 유행이 없기 때문에 하나 구매해 두시면 오랫동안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이제 많이 발전하네. 금방 발전했네.
아, 너무 예쁘시죠? 네.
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번 같은 내용인데 엉덩이 빼고 한번 이렇게.
아, 어, 제발 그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니, 아니,
전문이에요.
어, 진짜.
어머니라도 해야 돼.
어.
전문이에요, 전문.
어, 저, 아, 전문이라니까 또 어머니라고 알아들어요.
전문이래, 전문.
아유, 정말.
아이, 제가 약간 먹어서.
자, 좋아, 좋아.
아유. 음. 님, 제가 말씀, 어, 언니, 어, 감사해요. <laughs> 네, 김현미님이랑 저랑은 인연이 없는 그냥 일반인 모델이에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누나님, 마찬가지야, 마찬가지야.
아직 꼬이지 마. 이거는 꼬이지 마세요. 제가 해서 갖고
넘어갈게요.
조금 안으로 좀 아니를 조금
아, 그래요? 네네.
아니, 멋있다. 편하게 그렇게, 그렇게 하고 조금 열어서. 아까 지금 했던 거. 아니, 아니.
네.
지금 했,
에 들어가시면 구매가 가능하세요. 음.
네, 좋아요. 잠깐만. 네, 좋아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유행이 없어요. 그, 그래서 그냥 해마다 꺼내서 입으셔도 되고요. 저 모자는 어, 그 헬렌 카민스키의 어, 모델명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여하튼 wide brim이에요. 그래서 wide brim 같은 경우는 저렇게 그 햇빛을 충분히 맞기에도 좋고 위에 젖혀서 하기도 좋아요. 그리고 이 쇼의 진행은 모두 그 모델님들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모델님들이 옷을 더 입고 싶지 않다, 피곤하다 그러면 모든 게 모델님 의지대로 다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그냥 일반인 패션쇼니까 뭐 다 보셔도 되고 참여도 가능해요. 응. 그냥 돌아 봐주셔도 돼요. 네, 일반인 그냥 모든 여성이면 참여하는. 네, 네, 참여하시고 옷 가져가시는 거예요.
여기, 아, 역시. 하나, 한 카트만 더. 한 카트만 더. 아, 예.
오, 김현미님 감사합니다. 네. 네. 아,
턱을 좀 내리고, 턱을 네, 그 정도, 그 정도로. 좋아요.
위에 자켓은 탈보츠 제품이에요, 여러분. 네이비 컬러랑 바지랑 나왔던 제품인데 저렇게 따로따로 입으셔도 되고요. 원래는 바지와 바지랑 같이 나왔던 제품이고 스커트도 나오는 제품이었어요. 예, 고가의 브랜드가 아니고요. 그냥 탈보츠 같은 경우는 보통 미국 가시면 그 어머니들 모시고 자녀분들이 또 많이들 가시고 하더라고요.
고개 조금 더 내리고, 느긋하게, 느긋하게. 오케이. 카페 묶어봐.
아, 네, 이화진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케이, 잠깐만 묶어요.
감사합니다. 음.
자, 이번에는 도도하게 시리. 그렇지. 팔을 조금 이렇게 돌리고, 도도하게, 그렇지. 완전히 기대고, 오케이. 자, 그대로 한번 더 갑시다. 얼굴 다 괜찮으니까, 도도하게.
자, 이제 편하게 한번 웃어봅시다. 오케이. 하고 웃으면서, 오케이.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이. 저 이뻐요? 이쁘죠? 네. 네. 본인한테. 네.
아, 이선덕님 감사합니다.
자, 더 보면서 이쪽으로 살짝 보면서
감사합니다. 아, 누나님도 감사드리고요.
왜 이렇게 하냐면, 자, 눈을 이렇게 떠서 그대로 올라오면서, 그렇지.
음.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저 이쁘죠? 너무 이뻐요.
배터리가 없어요. 이제 그만하셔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저거 레이첼님도 이제 그만하시면 돼요.
다시. 아, 좋아.
아, 감추방티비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시골땡님 감사드려요. 너무 예쁘시죠? 예뻐서 옆에 안 가고 싶다. 어, 너무 멋지세요.
옷이 예뻐요. 옷이 예뻐요.
오, 옷이, 옷이 예뻐요. 네, 옷은, 어, 옷발이에요.
목발이에요.
네, 옷은 블랙하우스 화이트 마켓 드레스예요, 여러분. 그, 저런, 혹시 어떤 무대복이나 본인의 의상이 필요해서 할 때는 블랙하우스 화이트 마켓에 드레스 하면 되고요. 사이즈는 저게 엑스스몰, 투엑스스몰이에요.
나 간다. 나는 못 탔다. 너무 멋있어.
멋있어요? 네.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어, 블랙하우스 화이트 마켓의 드레스입니다. 음.
고개를 약간만 돌려보실게요. 왼쪽 오른쪽 고개 한 번씩 합시다. 내 눈을 가까이 좀 보세요. 살짝 여기서 지금 잔잔한 미소로 수줍은 듯 잔잔한 미소로 올라가고요. 네, 거기서 고개를 살짝 들면서 그렇죠. 네,
지나가셔도 돼요.
네? 아니, 그래도 사진 찍어서.
지나가셔도 돼요.
그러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광대 상처가 아플 거예요. 네, 조금만 참으세요. 이게 어렵지 뭐야.
됐나요?
음.
예? 아, 좀 더 체감되는 걸 저기 예.
여러분도 참여하세요. 김현미님은 그냥 네, 일반인 보통의 여성분이세요.
일반인.
어. 그리고 또 엄마이자 또 아내이자 어, 부모님의 에, 자녀분들이신데 이렇게 멋지게 되신 분이세요. 오, 네. 아, 네. 운동을 좋아, 잘하신대요.